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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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과학급제 하나로켓 뽕뽕보도 14관 변신기계 대소동 라라 모아 친구들이 애기가 만든 신기한 기계를 보려고 모였어요. 이 기계에 사진과 다른 물건을 함께 넣으면 물건이 사진에 있는 것으로 변해. 정말 애기는 기계에 과자 사진과 돌멩이 넣었어요. 잠시 후 기계 문을 열어보니 돌멩이가 과자로 변했었어요. 돌멩이가 진짜 정말 과자로 변했어. 친구들이 놀라자 애니는 우쭐해졌어요. 난 역시 똑똑한 게 애자니까. 하지만 크롱이 과자를 먹려하자 과자는 다시 돌멩이로 변해버렸어요. 과자가 다시 돌멩이가 되어버렸네. <laughs> 그 모습을 본 보호가 웃으며 말하자 애들은 창피했어요. 보호와 친구들이 돌아가자 애들은 열심히 기계를 고쳤어요. 애는 다시 과자 사진과 돌멩이를 기계에 넣어보았어요. 이번에는 돌멩이가 진짜 과자로 변했었어요. 냠냠 천국이야. 정말 맛있는 과자가 되었어. 냠냠. 기뻐하던 애기는 어제 자기 물만 볼 골탕 먹려고 보호의 사진 들고 기계에 들어갔어요. 잠시 후 기계 문을 열자 에디가 뽀로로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어요. 하지만 에디의 그대로였어요. 이 모습으로 친구들에게 말썽이면 친구들이 뽀로로를 미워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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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짜 뽀로로는 놀이터에서 순서를 지키지 않고 사람들이 살고 그래도 혼자만 오래 샀어요. 넹넹넹. 그리고 번개를 깜짝 놀라게 해 넘어지게 만들었어요. 쿵! 친구들 모두 가짜 뽀로로에게 화가 났어요. 냐냐냐냐냐냐. 짠!
첫 번째 엄마.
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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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데. 그때 진짜 뽀로로가 멀리서 놀이터로 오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가짜 뽀로로는 제발 숨었어요. 뭐, 넌 정말 말썽꾸러기야. 너하고 놀지 않을 거야. 친구들이 화를 내자 진짜 뽀로로는 어리둥절했어요. 그때 패트가 숨어있던 가짜 뽀로로를 발견했어요. 어? 저건 누구지?
와.
친구들에게 들킨 가짜 뽀로로가 제발 도망치려는 순간 다시 애들 모습으로 돌아오고 말았어요. 네. 어? 그 모습을 본 친구들은 깜짝 놀랐어요. 짠!
얘들아, 미안해. 사실 말썽 부린 건 뽀로로가 아니라 나였어. 어제 뽀로로가 나를 놀려서 화가 나서 그랬어. 그러자 뽀로로도 에디에게 사과했어요. 에디, 나도 미안해. 그런데 이런 기계를 만들다니.
뭔가 이거 안에 야.
넌 정말 똑똑하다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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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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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뽀로로의 말에 에디와 친구들 모두 환하게 웃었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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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